그쪽으로 가셨으니 별아 별아 너 있는 곳 우리 님 좀 찾아다오. 별아 별아 떠나가시.
안녕하세요. 닷별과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13일 서울올림픽공원 SK핸드볼 경기장에서 굉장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가수 박서진은 13일 서울올림픽공원 SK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 셰어링 앤 투게더 콘서트 스투콘에 참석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K-팝 트로트 관광객 1000만 유치를 기원하는 셰어링 앤 투게더 콘서트는 12일과 13일 양일간 서울올림픽공원에 위치한 SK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첫날 공연 라인업엔 그룹 하이라이트와 갓세븐 뱀뱀, 마마무 화사를 비롯해 크래비티, 배너, 엔싸인, 제로베이스원, 라이즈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진행은 가수 겸 배우 이승기와 신인 배우 최재니가 맡았습니다. 이튿날 공연에는 K트로트 한류를 견인 중인 인기 트로트 가수들이 대거 출연했습니다. 가수 조항조를 비롯해 박군, 김호중, 박서진, 홍지윤, 이찬원, 강예슬 등이 출연하며 박군과 강예슬은 MC 마이크도 잡았습니다. 이날 공연은 공간 시간의 제약으로 공연을 직접 관람하지 못해 아쉬워하는 팬들을 위해 온라인 생중계 플랫폼 헬로라이브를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무대에서 강원도 아리랑, 춘몽 등의 무대로 관객들과 호흡하며 멋진 무대를 펼쳤습니다. 셰어링 앤 투게더 콘서트는 2024년 1000만 K-팝 트로트 관광객 유치를 기원하기 위해 마련된 이벤트입니다. 한류 최대 에이전시 YJ 파트너스가 주관을 맡았습니다. 이번 공연은 자선 공연 형태로 꾸려졌습니다. 수익금은 소외 취약계층을 돕기 위한 성금으로 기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박서진 가수는 새해 2024년부터는 타방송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격 팬들과 만납니다. 박서진은 1월 24일부터 KBS ETV 살림남에 온 가족이 함께 출연하며 박서진의 일상도 공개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얼씨구 좋구나. 제가 얼씨구 하면 좋다 한 번만 해주세요. 얼씨구 좋다. 호랑 내 모시고 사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정열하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서울로 맞춰 야서 가자 배들을 저타에 야서 가자 바깥 가자. 마지막 곡으로 소양화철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청 소양강에 화홍이 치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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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 날개 같은 너리의 승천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를 어쩌나. 소양강 저야 하늘 이워서 애만투를 산청에 저녁 좋아. 원래라면 여기까지가 계약상 딱 끝인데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딱 계약상만 하면 인정머리 없다고 다시는 안 불러줄까봐. 그래 여기가 시장이잖아. 시장 가면 인심이 좋아가지고 덤도 있는데 나도 덤이라도 끼얹어줘야지 다음에 또 불러주지 않을까 해서. <laughs> 어쨌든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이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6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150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박서진 공연 다 보고 천천히 갈 때 가면 간다고 전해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마지막 곡으로 너무 나이 든 노래 하지 말고 요즘에 최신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나이 든 노래 불러봤자 나이 들어간 노래 불러봤자 수준 안 맞고 여기 계신 분 보니까 20대 30대만 앉아 계신 것 같으니까 요즘에 나온 노래 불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나온 노래 강원도 아리랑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리 쓸쓸 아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성자를 꿈꾸는 자리 사랑하는 성자로 바라보세. 아리아리 쓸쓸 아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여자를 엄마춤에 아리요 아주까리 이 고개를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쓸쓸 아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누나가 와요, 누나. 나 부담스러워 죽겠네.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야 주마침을 지고 성등이 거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이제 부채술까지 등장하시네. 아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리요 아리아리 삼천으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